정말로 음식에 진심인 기가 막힌 술집이 있어. 그냥 즉석에서 다 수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는 곳이야. 너 이거 잊지 못한다. 이 맛 잊지 못한다. 아, 또 우리 세민이 진짜 농사벽이다.
야, 이거 근데 진짜 안 멈춰진다, 어떡해?
야, 세민이 이렇게 땀 흘리면서 먹는 거 처음 보는데?
어휴, <laughs> 대박입니다. 초대박입니다. 아, 최고예요, 여기는 진짜.
아, 우리 세민아, 이사 축하한다.
여기 또 어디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우리 그 잡사님께서 목포에서 제가 살고 있는 동탄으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박수. 저 사는 데랑 너무 가까이 온 거 아니에요?
진짜 신호만 건너면 바로 볼 수 있는.
그냥 바로 맞은편으로 오셨던데?
맞습니다.
개꿀입니다.
<laughs> 진짜.
개꿀이에요. 이제 서로 먹고 바로 집 앞에서 헤어질 수 있는. 그래서 저희의 케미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기가 막히네요.
자, 여기는 동탄은 아닙니다. 이 광교에 내가 왜 오라 그럴게.
아, 그러니까 광교까지 왜 저를 불렀습니까?
여기에 기가 막힌 술집이 있어.
네.
정말로 음식에 진심인 요리 주점인데 애견 동반도 돼요.
어허. 어. 와, 애견 동반이 된다고?
예, 이 개모차, 이 견모차만 끌고 다니면은, 아, 견모차라 그러나?
그래? 어. 개모차는 뭐야? 그러니까
그것도 되고, 이 주차도 세 시간 무료야.
야, 완전 대박인데? 방금?
널널하게 무료고.
아, 오.
야, 이 분위기 봐봐.
야.
여기가 진짜 이제 좀 있으면 가을이잖아.
그렇죠.
이 호수공원 변에 공원뷰로 쫙 이렇게 술집들이 있다고.
어.
그 중에서 내가 픽한 곳이야. 일단 음식도 맛있고 술도 기가 막힌 곳이거든.
야, 기대가 됩니다.
내가 한 잔 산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가시죠.
자, 가시죠. 아.
자, 이거 봐봐. 분위기 어때?
야, 기가 막히네.
분위기가 굉장히 모던하지.
오. 네.
깔끔하고.
아.
근데 view에 보면 막 양주 보이지.
아니, 그 저기 약간 약간 다찌 같은 그 혼술 바도 있고 되게 좋은데?
어. 그러니까 여기는 술에도 약간 진심이더라고.
아하. 여기는 근데 좀 뭘 먹어야 됩니까, 형님?
여기는 무조건 탕을 하나 시키고, 탕 중에서도 여러 가지 다 맛있지만 닭볶음탕이, 이 마늘 많이 들어간 닭볶음탕 알지?
네. 네.
그 닭볶음탕이야.
아.
기가 막혀. 그 다음에 여기 시그니처. 보통 이제 팩으로 막 냉동 팩 이런 걸로 연탄불고기 이런 거 많이 요즘에 팔잖아.
네. 그렇죠.
여긴 다 수제.
아, 직접 다 만드는 거예요?
어, 여기서 진짜 다 하루 재가지고 진짜 찐 연탄에다 해가지고 진짜 먹어보면은 야, 여기서 이런 맛이나 이런 느낌이 있는 게 바로 석쇠 한 판.
오. 와. 이야. 아하.
이 석쇠 시리즈가 또 맛있어. 강원 감자전 어때?
한국 감자전 좋죠.
응. 육회도 하나 먹어. 한우 투뿔 육회.
이야, 투뿔.
여기 보면 술 봐봐.
야, 술 엄청 많네?
술이 샴페인도 있고 와인도 있고 술이 진심인 곳이야.
어, 샴페인, 어, 와인.
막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도 있고 샴페인, 하이볼도 제대로고.
이야. 어.
일단 이렇게 한번 부셔보자.
와, 이 기본 차원으로 이게 지금 여기 이미 소주 한 병인데?
<laughs> 야.
요즘에 유행하는 거 하나 있더라고.
어, 뭔데요?
짜배기 들어봤어?
가, 가짜로 표현한 말 아니에요? 짜배기, 짜배기.
짠한 형에서 소주를 얼음에다 넣고 확 마시더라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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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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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지? 먹어보자.
아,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어.
응, 응. 아니 새로 살구가 또 나왔더라고.
서로 살고.
응. 여기다가 한번 요걸로 짜배기를 한번 해보자. <laughs> 이렇게 먹는 거야.
이야. <laughs> 야, 색깔, 오.
이게 짜배기래. 이게 짜배기래 이게.
<laughs> 와, 심플하네, 이게.
응.
오.
자, 우리 녹진이 여러분, 우리 잡사님이랑 이웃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자주 합방하고 좋은 케미 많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참, 참.
참, 참, 참. 오, 네.
아, 야, 이거 맛있는 거. 왜 맛있는 거야?
조금씩, 어.
그냥 그 하이볼 같아.
것 같은데? 야, 이거만 이미 메뉴인데, 그냥?
야,
아우, 돈 주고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불맛 나지?
음. 너무.
개맛있다.
야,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와, 나왔다.
와우.
감사합니다. 살아있지? 저기서 진짜로 연탄에 구워버린다니까.
야.
잡사야, 내가 웬만하면은 너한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해서 야, 먹어봐라는 얘기를 안 해.
야.
먹어봐.
야, 이 근데 지금 냄새부터 비주얼.
냄새가 다르지?
와. 와. 다 직접 조리한다고 했잖아.
응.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을 만한 맛이야. 진짜 맛있다.
이걸로 전문점 해도 된다니까.
와, 진짜.
그러니까 여기가 주점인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 승부해도 될 정도로 맛있어.
대박이야, 진짜. 아, 연탄불 딱 그 약간 살짝 불맛도 딱 제대로 나면서 고기 자체도 지금 하나도 안 타고 굽기도 너무 안정적이고.
보통 너무 잘 먹으면 뻑뻑하잖아.
어. 맞아.
뻑뻑하냐 안 뻑뻑하냐?
아니요, 진짜 부드러워.
음.
아,
가공식품에서는 낼 수 없는 분량이야.
진짜
음. 오로지 지금 당장 바로 구웠을 때만 나는 분량이야. 강피디 일로 와.
짭짤함도 적당하고 진, 진짜 맛있어.
미쳤지?
와, 아, 이거 바로 바로 앉아 나 때려야겠다. 아, 아우.
가자 가자 가자. 아, 참 참 참.
참, 참, 참.
어, 진짜 맛있네. 아, 이, 이쯤 되니까 이 간장이잖아.
진짜. 음.
고추장도 너무 먹어보고 싶다.
진짜.
음, 지금 딱 첫 음식 먹어보니까 어때?
와, 아니, 근데 동탄이 이제 거주지지만 이거 맛보러 진짜 또 오고 싶어. 와, 음.
진짜 맛있지? 음. 우와!
와우. 감자전.
전 봐, 이거. 강원 감자전.
아, 탄수화물 같이 좀 땡긴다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딱 왔네, 탄수화물이.
음. 우리 잡사님, 야, 이거 특별 주문.
야,
야, 이것도 미쳤네.
비주얼 장난 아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하나가 요리의 진심이야. 음.
근데 이 저는 칼 대거나 가위로 하는 것보다 젓가락으로 딱 뜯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으로 딱. 예?
역시 안 해.
바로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다.
아,
진짜 미쳤다.
야. <laughs> 아니, 감자에 무슨 짓을 한 거지?
아니, 아무것도 안 찍어도 돼.
음.
솔직히 소스 있으면 맛있긴 한데
그냥, 그냥 자체로 짭짤하니 좋아.
약간 이거 이름 붙여주고 싶어. 지금 이게 강원 감자전이잖아. 누룽지 감자전이라고 얘기하고 싶어.
음, 맞아.
맞지?
누룽지 느낌. 어, 어 맞네.
응.
바삭하게 잘 구워져가지고, 와, 크런치한 누룽지, 누룽지 느낌도 나고. 음.
이거 찍어 먹어봐, 이거. 요, 요, 요 크림 소스.
아, 크림 소스.
와.
맞아.
이게 진짜 바로 갈아가지고 강판 같은 데다가 만든 것 같아.
음. 아,
오! 먹어봐도 알겠지?
아니, 아.
그냥 즉석에서 다 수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뭔가 이게 식자재 뭐 냉동이나 뭐 정형화돼 있는 막 이런 것들이 아니고 대부분이 다 국내산 재료를 사용하는 곳이라 우리 같은 아저씨들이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는 곳이야.
아, 친한 사람들 좀 제대로 된 안주에 한잔 하고 싶다 할 때 그때 좀 여기 좀 데려오고 싶을 것 같은데?
음. 음. 네가 시킨 거 한번 먹어봐.
와, 근데 이거 들어간 오징어가 그게 아니야. 또 대왕 오징어 같이 자른 게 아니라, 어, 어, 야, 와, 놀란 게 씹는데 김치 깊은 맛이 먼저 들어와.
어, 그런 거 아니네. 굵직굵직. 나도 이건 안 먹어봤어. 응.
향으로.
아, 진짜?
어, 이거 먹어봐요.
응.
우와! 고춧가루 칼칼함이랑 같이 딱 들어오면서, 그래, 원래 김치전은 원래 이거야.
응. 응.
어? 군내 나는 어떤 그런 김치가 아니라 맛있게 잘 익은 진짜 엄청 묵직한 김치 맛이 딱 들어와요.
와.
와.
이거 그리고 그냥 오징어가 아니야. 먹어보니까 이거 피대기 아니야?
음. 솔직히 막 맞는 것 같아요.
맞지?
음.
오징어가 반건조 오징어 쓰네.
어.
피대기 쓰네. 아, 맛있다. 아, 그리고 약간 젓가락 같은 거 숙성향 그게 왜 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음.
김치에서 나는 거야?
김치에서 나는 것 같으니까.
아, 이 오징어만 먹어봐. 이 향이다.
야.
<laughs> 피대기 오징어에 풍미가 있어.
와, 음. 생오징어를 안 쓰고 피대기를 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이게 전이랑 같이 했었을 때 이 느낌은 생물오징어를 했으면 오히려 살짝 물컹했으면 별로일 수도 있겠다.
음. 그럴 수 있겠다.
어.
왜냐면 김치 향이 강하다 보니까 그 강한 걸 받쳐주려면 오징어 향이 깊어야 되고 쫄깃해야 되잖아.
맞아. 음.
그 밸런스를 맞춘 게 대단해.
아,
여기까지 먹어보니까 어떤 기분이야?
나 진짜 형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진짜 이런 좋은 데 들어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솔직히 하나하나가 단가가 좀 있어요.
아, 아 잠깐, 예.
근데 막상 시켜서 먹어보면 비싸, 전혀 비싼 거 아니야.
전혀 비싼 느낌이 아니야. 절대야. 참, 참, 참.
아, 또 우리 세민이 어쩜 이렇게 맥주를 맛있게 먹을까?
아우.
나, 내가 아는 대한민국에서 맥주 제일 맛있게 먹는 사람이 잡사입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빨리 먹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진짜 맛있게 먹어요.
맛있.
와, 이거 한우 투뿔 맞아요?
와우.
네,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와, 오!
오야.
어, 이거는 이제 먹으면 되나요?
아, 네, 바로 돼요.
아, 아, 먹는 건 아니에요? 아, 네.
아.
아, 퍼포먼스, 퍼포먼스.
오.
야, 기가 막히다.
뿌듯해, 뿌듯해. 야, 근데 형 노른자, 형도 노른자 먹고 싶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상하게 들었어요, 순간. 찰기도 너무 좋고 진짜 맛있습니다.
응. 응.
근데 단맛이 조금만 덜하면 난 더 완벽할 것 같아.
아, 좀 달달하구나.
좀 달달해. 어디까지나 개인 그 기호 차이지만 제가 육회를 무쳐 먹을 때 설탕 거의 안 넣어서 먹는 사람이다 보니까.
감태로 눌러볼까, 그러면?
이야.
받으세요. 동탄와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 참, 참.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이제 덜 달 거야. 너 이거 잊지 못한다. 이 맛 잊지 못한다. 괜찮아졌습니까?
대박입니다.
음.
초대박입니다. 맨 처음에 저 크리미한 노른자가 딱 들어오고 이 노른자가 터지면서 육회의 소고기 살을 딱딱딱딱 감싸는데, 와우, 단맛 아까 많이 났던 거는 감태가 좀 잡아주네.
음. 음. 아유, 맛있어. 이 집은 진짜 맛있어.
와,
아니, 감자전에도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트러플 마요 소스에다가
고기와 감자전, 아 고자전인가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육회가 나는 되게 숙성돼서 부드러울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너무 쫀득해.
음.
음. 나왔다.
이야, 와, 감자 봐.
야, 너 감자 매니아잖아.
와, <laughs> 진짜 엄청 좋아하죠.
여기가 감자의 진심이라니까.
<laughs> 와,
이것도 강원도 감자인가요?
맞아요. 강원도
야, 나왔다.
와, 야, <laughs> 네, 야, 야, 와,
내가 너 오기, 너 아까 나갔을 때 시켰어. 야, 미쳤다. <laughs> 맛있어? 아니, 이거는 밥이 생각나더라고.
와,
술집에 왔는데 밥이 생각나. 음.
와, 음, 소주까지 곁들이면 이제 금상첨화.
야, 이거네. 음.
와, 야, 이제 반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이렇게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 넘사벽이다. 음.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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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아, 진짜.
맛있나 보네? 음.
야, 이거 근데 진짜 안 멈춰진다, 어떡해?
아, 진짜 맛있다. 오십 킬로미터 반경이면 이거 먹으러 와. 인정?
땀 몇 킬로.
백 킬로미터?
<laughs> 아,
응, 재민아 먹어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감자를 보통은 요거를 깍둑썰기처럼 해가지고 넣어주는 집도 많은데 난 감자는 이렇게 들어가야 맞다고 봐.
응. 응. 아, 진짜?
네. 아우,
음, 진짜 통감자 맛. 오.
이거 이거지. 쫀득 no no 포슬해야 돼, 이렇게 그냥 포슬한 게.
음.
아, 음,
포슬포슬 감자의 은연한 향. 여기다가 국물을
예. <laughs>
이렇게 먹어줘야지.
음, 야, 감자가 진짜 단단하고 포슬거려.
와.
맛있는 감자네. <laughs> 아유, 잘 먹는다.
짱.
음, 생닭, 국내산 생닭.
짱.
아우, 진짜 맛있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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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니, 술 먹으러 왔다가 밥 먹는 집이네.
<laughs>
나 닭도리탕 단 거 싫어하거든. 하나도 안 달지?
음.
너 진짜 맛있나 보다. <laughs> 포슬포슬 탁 비벼봐.
와.
자, 비벼서 먹어보라니까. <laughs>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양념 맛이랑 미쳤다 진짜. 와.
양념이. 어? 설마 감자밥?
감자밥. 아.
감자밥 가나요? 야.
이것도 닭볶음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아, 국물에 감자 딱 살짝 으깨가지고 밥에 같이.
와. 잘 드시네. 야, 세민이 이렇게 땀 흘리면서 먹는 거 처음 보는데?
어우. <laughs> 와.
내가 괜히 여기까지 너 데려온 거 아니라니까.
진짜 형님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습니다.
음.
이야.
자, 과일 하나 시켰으니까 이거 먹고 어땠나?
아, 최고예요 여기는 진짜. 아니 여기 바로 앞에 광교 좀 호수공원 있잖아요.
음.
이거 그냥 보러 오셨다가 한잔 하셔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는 애견이 동반이 가능하니까 강아지를 태울 수 있는 그 유모차 있으신 분들은 이제 출입이 가능하니까 강아지 산책하다가 그냥 뭐 한 잔 시원하게 하고 가셔도 되고, 한 잔 하러 무조건 오시면 앞에 view는 덤이고 맛도 진짜 기가 막히고, 와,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음.
그리고 앞에 보니까 야장 테이블 있더라고요. 이제 날씨도 이제 좀 있으면 선선해지니까 밖에서도 이렇게 또 한잔하기 또 좋은 날씨잖아요. 저녁이 같이 오시죠 형님.
야, 우리 가족끼리 한번 오자 이제. 음, 여기 와가지고 여기 애들 놀라 그러고 산책도 하고 뭐 같이 밥도 먹고.
<laughs> 와, 음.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완벽한 집이네.
진짜
일단은 이 제일관은 제가 이 식당 리뷰한 곳 중에 요즘 생긴 곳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광고를 하게 된 거고, 어, 여기 오시는 분들 제가 소개시켜드린 메뉴들은 하나씩 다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진짜.
아까 그 살구짜배기는 어땠어?
와, 나 너무 좋았어 진짜.
살짜배기.
살구 향도 좀 적당히 나면서 아, 은은한 게.
음. 그러니까 약간 warm-up, ice breaking 할 때 이 살구 세로로 짜배기 하나 얼음에 꽉 넣어가지고 한 잔 딱 먹으면 과즙 향도 되게 좋고 실제 과즙이 들어가요.
그렇지, 그렇지. 음. 어,
그리고 도수도 일반 소주보다 낮아.
그렇지.
원샷 딱 하고 먹으니까 뭔가 따뜻한 게 오히려 좋아. 과즙 잡사.
과즙 세형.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잡사님이 동탄 이사 오셔가지고 기념으로다가 제가 맛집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녹진이 분들 중에 요 근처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술집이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